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한자리에 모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시월 중순에 접어들면서 찬바람이 매섭게 불고 있습니다. 커피가 더욱 간절해지는 겨울이 성큼 다가온 것 같은데요. 지난주 커피업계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월드커피 리더스 포럼이 개최됩니다. 월드커피 리더스 포럼은 업계 리더들이 커피 산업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모이는 커피 전문 국제 회의인데요. 올해의 주제는 커피 산업 내 다양성이 갖는 의미, 균형에서 그 의미를 찾다입니다. 세계커피 여성연맹의 켈렘 에마누엘, 페어 트레이드 유에스에이의 콜린 아누누, 더 초콜릿 바리스타의 미셸 존슨을 비롯한 일곱 명의 연사들이 다양한 관점과 전문 지식을 공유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레킹볼 커피 로스터스의 닉조가 plenary session의 엠씨로 합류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국내외 커피 전문가들의 풍부한 노하우와 기술을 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십일월 사일까지 온라인 일반 사전 등록을 받는다고 하니까 월드커피 리더스 포럼에 참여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지난 십일일 서울회생법원이 카페베네의 기업 회생 절차를 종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상반기 삼 년 만에 흑자 전환 성공으로 가능성을 보인 카페베네는 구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올해 갚아야 할 소액 채권을 모두 변제했다고 하는데요. 법원은 결정문에 카페베네는 예상한 영업이익을 초과 달성하고 있으며 향후에도 안정적인 매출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온전히 다시 돌아온 카페베네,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지난 십이일 중소벤처기업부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채택되었던 이석구 스타벅스 코리아 대표의 출석이 철회되었습니다. 직영점만 내는 방식으로 근접 출점 규제를 받지 않는 스타벅스의 전략으로 소상공인 및 골목 상권 위협에 대한 질의를 받을 예정이었는데요. 스타벅스가 이에 대한 상생안을 마련해 놓았기 때문에 이번 국감에서 증인 채택이 철회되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의 상생안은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묘안을 가지고 있는지 관심 있게 지켜보아야겠습니다. 리서치 전문기업 닐슨 코리아의 조사 결과 여성은 일주일에 구 점 공사 잔, 남성은 구 점 오육 잔의 커피를 소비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연령별로는 사십 대의 소비량이 십 점 이삼 잔으로 가장 많았고, 지역별로는 서울 지역이 십 점 삼육 잔을 소비해 가장 많은 커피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를 단순하게만 놓고 보면 서울에 사는 사십 대 남성이 가장 커피를 많이 마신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한편 같은 조사에서 커피의 선택 기준이 맛이라는 응답이 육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국내 커피 문화의 성숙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석이 틀리지 않다면 좀 더 활발한 커피 문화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철이 아니어도 자주 볼 수는 있지만 사과는 시월부터 삼 개월 동안이 제철입니다. 이를 맞아 커피 전문점에서는 많은 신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카페 드롭탑은 히비스커스 애플 석류 티를, 엔젤리너스는 미니 사과 에이드와 미니 사과 캐모마일 티를, 카페베네는 애플 온더 라떼와 애플 시나몬 티, 커피빈 코리아는 퓨어 애플 아이스 블렌디드와 애플 선라이즈 아이스 블렌디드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가을 시즌, 제철 사과로 만든 다양한 음료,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외출할 땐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실내외 온도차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